오늘 사연은 또 이제 아주 자랑스러운 귀여운 팀장님.
네. 왜 이렇게 거창하게 시작을 하시죠? <laughs>
네, 나보다 경력이 많고 실력 있는 경력직을 팀에 잘 안착시키고 싶어요 하는 사연입니다.
네.
저는 4년차 직장인으로 IT 회사에서 사업개발 및 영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직장에서는 1년 2개월 정도 일한 상태인데요. 감사하게도 최근에 팀장으로 승진하게 됐습니다.
음.
이 팀장 역할이 제 커리어에서 처음으로 리더십을 공식적으로 맡게 되는 포지션입니다. 제 고민은 최근 입사한 경력직 팀원분과 관련된 것입니다. 많은 분을 면접을 보고 결국 거의 첫눈에 반하다시피 한 분을 팀원으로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음.
이분은 저보다 2살 많으시고 경력도 거의 10년에 가까우십니다.
음. 음.
본인은 4년인데, 그리고 무엇보다 이전 직장에서 팀장으로 2, 3년 정도 재직하셨어요.
음. 음. 음.
인터뷰에서 저희가 지금 모시는 자리는 일반 팀원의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우려의 마음을 전했을 때 그분도 스타트업에서 성장을 경험하고 싶기 때문에 이직을 결심한 것이니 괜찮다고 아주 적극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음. 음.
저의 고민은 저보다 경력이 풍부한 분을 팀원으로 맞이하게 되었을 때 그분이 어떻게 하면 존중받는다는 느낌이 들면서 팀에 잘 안착해서 팀에 기여하실 수 있도록 할 것인가입니다.
음.
난이도 높은 미션이 저에게 주어진 느낌입니다. 도와주세요. 귀엽다.
<laughs> 난이도가 왜 높지? <laughs> 뭐가 난이도지?
저는 좀 이렇게 경험이 쌓이면 이게 전혀 난이도가 높은 문제가 아닌데 어리기 때문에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분이 이렇게 난이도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이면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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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쫄지 마세요, 팀장님. <laughs> 약간 나보다 경력이 많은, 나보다 일을 더 잘할 것 같은 사람을 팀으로 모시고 사는 것 자체에 대한 살짝 약간 걱정과 두려움이 있으신 걸로 보여지는데 쫄 필요가 있을까요? 왜냐, 팀원이 오, 괜찮아요. 나 그 포지션 알고 지금 지원한 거예요. 라고 흔쾌히 받아들였는데 뭐 미리 걱정을 하세요. 걱정할 필요 없지.
저는 이 사연 읽으면서 저희 팀장님이 생각났어요.
응, 응,
제가 최근에 이직을 했거든요. <laughs> 했는데 완전히 새로운 일을 시작한 거잖아요.
응, 응,
근데 저희 팀장님이 나이는 안 물어봤는데 저보다 조금 어리실 것 같아요.
응, 음,
근데 그분이 저를 뽑아주셨거든요. 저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저희 팀장님 생각이 났습니다.
예, 네. 이직하고 오신 이 팀원께서 이직할 때 다 사연이 있어요. 본인이 팀장이었다가 평팀원으로 돌아오겠다 결심할 때는 그 사람도 뭔가 이유가 있거든요. 어쨌든 그렇죠.
저처럼.
예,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인 거에 대해서 그냥 믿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분이 고민하는 것 자체 일단 결론은 안 하셔도 된다가 제 답이에요. 저는.
저도 그래요.
뭐하러 고민을, 도대체 무슨 걱정을 하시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게, 팀장이 자꾸 뭘 해야 된다는 <laughs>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
이분을 가이드를 해야 된다든가, 가르쳐야 된다든가 이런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예. 아니요. 훌륭한 팀원이 많이 있는 팀의 팀장으로 가신 거는 내 복이에요. 내가 인복이 있는 거거든요. 팀원 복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리더십 중에 뭐 이런 유형의 리더, 저런 유형의 리더, 뭐 덕장, 뭐 지장, 용장 하잖아요. 아, 운장이 최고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이렇게 팀을, 조직을 이제 이끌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저의 역할이 좋은 사람을 뽑는 거였거든요.
네. 네. 그럼요.
네.
그럼요. 이분은 제가 보기에 운 좋은 리더이시거든요. 좋은 팀원이 지금 기존에도 계셨고 새로 뽑은 사람도 이제 또 실력 있는 사람 뽑았고, 그러면 아, 내가 굉장히 팀원 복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 이제 기뻐하시면 되고요. 팀장이라 하여 뭔가를 내가 많이 개입하고 해줘야 된다는 그 부담은 버리셔도 됩니다. 우리가 왜 상황 대응 리더십에 보게 되면 실력도 겸비하고 일할 동기도 있는 사람은 건들지 않는 게 국룰이거든요. <laughs> 냅두시오, 냅둬요.
냅두시오. <laughs>
그게 국룰이에요. 그 사람들은 위임하는 게 가장 좋은 리더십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위임 가능한 사람을 뽑아 놓으시고 자꾸 내가 뭔가 지시 지도해야 되는데 뭘 지시 지도하지 이걸 걱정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걱정을 좀 하고 계시는 거고, 그 팀원은 위임 가능한 팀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나는 그분을 위해서 나는 뭘 해야 돼? 내 기여분은 그분이 일을 할 때 회사의 여러 가지 시스템에 대한 행정적 지원이나 팀장으로서 의사결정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팀장 고유의 의사결정 내용을 내가 잘 파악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필요한 조치를 취해주는 것까지만 하시면 돼요.
이분을 어떻게 하면 일을 더 많이 기여하실 수 있게 할 건가, 이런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작은 팀이라 하더라도 일이 떨어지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2명이 필요한 일이 있고 뭐 3명이 필요한 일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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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 저 같으면 약간 예를 들어서 어떤 중요한 일이지만 2명의 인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주니어를 하나 붙여가지고 이분이 선임처럼 일을 하시게 하고 일에 대한 책임을 지시게 하는 거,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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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이 팀의 역할도 사업 개발 및 영업이잖아요.
음, 음, 음,
굉장히 그 독립적으로 개인적인 기여분이 이렇게 확인될 수 있는 그런 업무 성격이잖아요.
음, 음,
아마 이 팀원께서 본인은 충분히 성과를 내고 성과에 대한 보상받고 그런 정도의 어떤 구조와 시스템에 만족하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골치 아픈 다른 건 안 하겠어.
네, 네.
성과급으로 나는 그냥 살겠어 라고 마음 먹으셨다 그러면 더 많은 거 하도록 이분의 한 거에 대해서 인정해드리고 지원해드리고, 네.
음, 지원해드리고.
이렇게 백오피스에 지원해야 되는 거 많잖아요. 회사의 지원을 끌어내줘야 되고 뭐 이런 거 팀장이 하시면 되지. 이분한테 직접적으로 뭔가 지도 편달해야 된다 생각 자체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안 하시는 게 잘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경력사원을 뽑았을 때 가장 큰 고민은 이분이 내가 기대했던 바에 미치지 못할 때거든요. 실력이 안 될 때 내가 고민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실력이 있는 분을 뽑으셨다면 나는 굉장히 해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피한 거예요. 네. 안정감 느끼셔도 됩니다. 두려워하실 필요 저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 약간 쫀 느낌이 있는데 쫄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위임 가능한 사람이 팀원 내에 있다는 건 내 복이라 생각하시고, 나머지 팀장으로서 이제 우리가 좀 디벨롭 해야 되는 것은 자기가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타임 내 의사 결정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이제 그 부분만 신경 쓰시면 돼.
네, 네.
그 부분에 좀 약한 건 없나? 그건 좀 이제 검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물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그 타이밍이든 뭐든 이런 것들을 굳이 내가 다 알고 답해야 된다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필요한 피드백 달라고 하고 내가 지원해줘야 하는 게 뭔지 물어보고 하면 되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냥 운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팁을 가지고 운영해 보다가 또 다른 난관이 생기시면 그때 또 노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든든한 지원군이 하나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시고 많이 지원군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